기본적으로 입주 물량, 이제 수요와 공급에서 따져보게 되면 입주 물량은 문재인 정부 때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입주 물량이 10년 내 최대로 나왔음에도 양도세 중과세를 시행을 합니다. 보유세도 올립니다. 아니, 매물 잠김이 생깁니다. 수요와 공급에서 입주 물량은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매물이 잠기니까 공급이 부족한 거고요. 불안한 수요자들이 2017년, 18년, 19년 기다려줬습니다. 3년 동안 못 잡으니까 2020년부터 무주택자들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수요가 공급보다 많아지니까 집값이 올라가는 겁니다. 단순한 논리예요.
근데 오해가 있으신데 집값이요.
그러니까 정책이 문재인 대통령도 그 얘기를 했어요.
아니 김 소장님 잠깐만요. 제가 문제의식이 있는데 김인만 소장님 계속 오른 게 아니에요.
말하는 대로. 네.
2020년, 22년과 23년도에 서울의 집값이 하락해요.
2022년 미국이 금리 올리면서 떨어졌죠. 불확실성으로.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만 생각하면 2021년까지 올랐죠.
아니 그 효과라는 게 정책의 lagging, 일종의 시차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2022년 말에 집값이 떨어진 건 미국이 기준금리 올리면서 이제 QT 긴축으로 가면서 떨어진 거죠.
그거 보세요. 이게
그게 우리 정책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죠.
왜 노무현 대통령 때문에 정책 때문에 올랐다고 하고 왜 그때는 갑자기 금리 얘기를 합니까? 이게 좀 아니 상황이 그래.
아니 상황이 그렇잖아요. 2022년에.
참여정부 때도 금리가 낮고 유동성이 폭발해서 집값이 오른 거예요. 정책을 잘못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유동성도 늘어났죠. 근데 정책의 실패는 없었습니까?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가장 정책의 실패가 뭔지 아세요? 집값이 떨어지는데 강제로 올린 거예요. 2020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윤석열 정부가 어떤 짓을 한지 아십니까?
무슨 짓을 해요?
1년 동안요, 주택 올리기 정책을 13번이라고 발표를 해요.
그때 상황을 보게 되면 그때 상황을 봐야죠.
심지어요, 강남의 집값이 빠진다고요. 둔촌주공 살리기를 한다고요. 이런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김대중 정부 때는 왜 규제를 풀어서 집값을 살렸습니까?
누구요?
김대중 정부 때는 왜 살렸냐고요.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추가로.
아니, 누구한테는 옳고 누구한테 그르다는 판단을 하시면 안 돼요.
좀 놔둬보시죠.
아니 상황 자체가 수요와 공급으로 봐야죠.
아니 왜 어디에는 정책이 잘못해서 집값이 올랐다고 그러고 어디에는 갑자기 금리 얘기를 왜 하는 겁니까?
그게 결합적인 거죠. 그럼 정책의 잘못이 없습니까? 매물 잠김이 안 생겼어요?
자.